와, 대나무 뜯어먹는 거 봐. 우와, 잘 깐다.
야무지게
쳐다보는 거.
귀여워.
못 올라가서
오빠 여기
메타포가 안
오.
야, 응가 쏜다, 응가.
하나, 얘 똥 싸, 시연아, 얘 똥 싸. 노란색 똥 싼다.
위에 봐봐, 옆에 있어, 옆에.
아유, 너무 온다, 온다.
삼촌 봐봐. 뭐야, 삼촌 봐봐. 저기 팬도 있잖아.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팬도 봐.
사진 찍어요.
사진이 여기서 어떻게 찍지?
팬도 봐봐. 저기 봐봐.
그냥 여기서 하나만 내려온다.
제 애기가 푸바오야?
푸바오. 내려온다.
아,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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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잘 보여? 어, 내려온다, 떨어져. 푸바오가 떨어져.
왜 이렇게 포즈를 그렇게 놀았나 봐요, 지금.
많이 그치? 우리 되게 조그맣지만 많이
우리보다 이만했는데.
엄마 봐, 다리 봐.
아, 아이바도 귀여워. 아이바. 오, 오, 어떡해.
너무 크다,
그러니까.
어,
엄마가 괜찮냐고 보러 왔어.
오, 오. 어, 저기 올라오네.
귀여워.
쳤다, 말썽 꼬마.
또 떨어졌어. 어떻게?
여기 애기.
이거 긁는 거 봤어?
귀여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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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게 일어나면은
어, 야, 여기 대나무 너무. 방금 엄마 갖다 주려고.
되게 크다. 밑에까지 올랐다.
엉덩이.
엉덩이
네,
오!
아이고.
네.
떨어졌어.
괜찮아.
애기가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귀여워.
오, 바보 뜬다. 오.
못 먹게 하나 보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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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려?
어.
먹으려니까 혼나네?
왜 화가 났지?
응.
엄마 엉덩이 간지러워. 엄마가 힘들어.
아.
어, 간다.
오.
귀여워.
야, 푸바. 오, 푸바 또 떨어지겠다.
오, 방금 내려가는 거 봤어?
쟤 엉덩이 또 긁어.
얘도 엉덩이 간지러운가 봐. 귀여워.
오, 오.
떨어졌어.
약간 아플 것 같은데.
이제 떨어졌어.
아니, 나무가 많아.
귀여워.
올라갈 수 있어?
그러니까 너무 피곤해 보여.
이게 귀엽지?
올라갈 수 있어? 아유, 아유.
오, 올라왔어.
엄마 왜 이렇게 이빨을 보이지?
응. 또 떨어질 것 같은데?
오, 어.
저거 못 먹게.
어머머머머.
어머, 어머.
왜 그러지?
먹어야 돼.
아이고.
굴러다니.
애기가 먹을 때마다 자꾸 와서 때린다, 한 대씩.
못 먹게 하고.
그러게.
먹으면 안 되는 시간인가? 제이야.
뭐.
우리 완전 너무 귀엽다.
아니, 보여?
너무 귀엽다. 엄마가 못
그러니까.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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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귀여워. 엄마가 근데 왜 그러는 거야? 엄마랑 싸우는 거야?
어, 엄마 때린다.
엄마 때린다고? 왜 그러지? 왜 그러는 거야?
<laughs> 뭐가 저렇게 불만이야, 얘.
왜 그러는 거야?
오. 야, 엄마 너무 힘들 것 같아.
저게 좀 사이가 안 좋은 거야.
엄마랑 사이가 안 좋은 거 같아.
근데 살짝 아파 보이는데?
사육사가 말려줘야 되는 거 아니니?
안 말려도 되는 상황인 것 같아서 안 말리는 거야.
노는 거 같은데? 왜 그러는 거야?
<laughs> 푸바 엄마가 피곤한 이유를 알 것 같아.
애기가 물어도 안 아플
엄마가 물면 아플 것 같은데?
또 떨어지겠다, 저기.
어, 엄마 물면 좀 아파.
그러니까 징글징글할 것 같아.
애기가 물고 있긴 한데 그러자고 있어도
잠만 자고 있었는데 오늘 세상 활발한데? 왜 저러냐?
막 엄마가 결국 손댔어.
아이고. 그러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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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엄마가 괴롭혀.
그러니까.
안 말려도 돼.
아빠 푸바오가 좋아, 아이바가 좋아?
죽방도 치는 거야.
애기가 푸바오야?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떨어져, 또 떨어져, 또
오, 그러게 또
아이고, 떨어진다
떨어져, 또 떨어져.
떨어지겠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잘 버텨야 돼.
오, 푸바오 또 떨어지겠다.
아, 느낌 안 좋아. 됐어, 떨어졌다. 엄마가 힘 한번 주는 거야.
와, 엄마 너무 힘들 것 같아. 이 아이는 왜 이러는 걸까 하면서. 오,
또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아니, 근데 엄마
오, 떨어지겠다.
떨어져.
어, 어떡해, 어떡해.
뭐 형이나 뭐 아빠 이런 거.